안녕하십니까. 프리허그한의원 대표 원장을 맡고 있는 박건 원장이라고 합니다. 그 이전 시간에 제가 건선에 대한 크게 네 가지 관점을 말씀드렸는데, 그건 어디까지 이론적인 겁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이 이론, 그러니까 건선이 발생하는 어떤 원인을 알았다라면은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건선이라는 것은 피부의 종합 결과물이자 두 번째, 열이 없는 아토피 면서 세 번째, 스트레스로 인한 질병 발생과 함께 네 번째, 정체가 그 피부 증상을 유발하는 직접적인 어떤 그 유발 인자로서 작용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건선 환자분들이 가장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 사실 아토피 치료를 하면서도 느꼈습니다만은 아토피 환자분들 치료가 되길 바라시지만은 사실상 이것이 완치가 되느냐라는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제가 이때까지 이 프리허그 한의원을 하면서 저희 홈페이지라든지 이런데 이 치료가 되고 있는 사진을 올려드린 이유가 아토피는 치료가 되는 질환이라고 합니다. 그것 동일하게 건선 역시 치료가 되는 질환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어떤 건선 환자분들은 건선이라는 것은 그냥 안고 가는 것이다, 혹은 이 평상시에 증상이 이렇게 있다 하더라도 가려움이 건선이 극심하지 않다 보니까 치료에 대한 어떤 부분, 예를 들어서 약을 먹고 치료했을 때 완전하게 좋아진다라면은 치료에 대한 어떤 부분이 크게 부담이 없겠죠. 하지만은 건선이라는 것이 어떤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는지가 모호하다 보니까 치료를 해서 증상이 좀 좋아지고 나면은 그냥 그 상태에서 더 이상 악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만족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 건선 환자분께서 건선이 발생하는 원인이 스트레스로 인지하는지 혹은 음식 때문에 이게 발생하는지에 따라서 우리 일상적인 치료와 관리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예후 역시 달라지겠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 어떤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이 근본적인 원인이 정체에 있느냐 아니면 단순히 피부에 증상이 있느냐를 따라서 이 치료 예후 역시 달라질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건선 치료는 어떻게 진행되며 그리고 건선 치료할 때는 어떤 방식의 관리법이 병행해야 되는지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선이라는 것은 이 네 가지를 제가 입체적인 관점에서 설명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건선은 어떤 원인에 의해서, 가장 먼저 이제 말씀드린 것은 어떤 원인에 의해서 독소가 과잉 발생하는 것이 핵심적인 이유입니다. 그리고 그 독소가 과잉 발생했을 때 이 인체에서 독소를 배출하는 기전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땀이 있고요. 두 번째 호흡이 있으며, 세 번째 대변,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소변을 통해서 이 독소는 밖으로 배출됩니다. 그런데 건선 환자분들의 대부분이 피부에서 일단 땀이 잘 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변이라든지 소변 상태, 호흡 이런 것들은 개개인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 부분이 있겠습니다만은, 핵심적으로 피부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어떤 문제? 피부의 배출력에 문제가 발생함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피부에서 땀이 적절한 수준에 나지 않게 되면은 우리 인체에서는 이 뭡니까? 독소가 해당 부위에, 땀이 잘 나지 않는 부위에 정체가 되기 시작합니다. 원래는 우리 건선이 잘 발생하는 이 외측 부위는 땀이 굉장히 잘 나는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순환력이 좋고, 그리고 운동을 하거나 했을 때 땀이 날 수밖에 없는 부위인데, 여기에 땀이 나지 않고 그리고 인체 내에 유입된 과잉 독소가 밖으로 배출되지 않은 결과 이 해당 부위에 피부에 독소가 정체가 됩니다. 자, 가장 대표적인 독소 정체의 그 피부 증상은 두드러기입니다. 두드러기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외측뿐만 아니라 내측, 온몸에 그냥 다 발생합니다. 근데 건선은 특이하게 외측부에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피부에 독소가 정체된 결과 이 독소가 면역 반응을 유발하게 됐을 때는 두드러기나 기타 어떤 염증 반응을 유발하는데, 건선은 그렇지 않습니다. 건선 환자분들은 이런 어떤 독소를 외부로 배출하는 능력이 떨어져 있습니다. 뭐 때문에? 정체가 돼서. 그래서 이 독소를 배출하는 어떤 메커니즘의 일종으로 어떤 각질화 혹은 그 어떤 해당되는 피부의 어떤 기능 이상으로 인해서 이 뭡니까? 건선의 어떤 건조, 각질이 유발되고, 그것이 밖에서 보았을 때는 인설로서, 그러니까 건선 환자 보시면 이렇게 껍질이 한꺼풀 이렇게 벗겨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벗겨지고 나면 안에는 이렇게 붉은 어떤 피부 양상을 보이는 그런 양상을 보이게 돼서 결국에는 건선이라는 피부 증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이 어떤 이 러프한 어떤 관점인데, 그러면은 왜 독소가 과잉 유입되고 이 인체에 과잉 발생하는지를 먼저 설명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다양한 어떤 이 몸의 반응이 옵니다. 근데 특이하게 건선 환자분들은 이 심장의 부하를 많이 느낍니다. 뭐 느낀다기보다는 심장의 어떤 그 뭡니까, 기능이 많이 쓴다는 거죠. 그래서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 뭡니까, 감정적이든 아니면은 어떤 관점에서 우리가 심장의 어떤 부하가 높아지게 되면은 이 순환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순환력이 떨어진 결과 어떻게 되냐? 우리가 몸 구석구석에 이 공급돼야 할 산소라든지 풍부한 어떤 영양 물질이 몸 전신에 공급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가장 첫 번째 봐야 될 것이 심장에서의 순환력이 떨어진 결과 아랫배가 냉해지는 어떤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을 제가 지금 이 아까 이전 시간에 말씀드린 소장냉증의 일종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건선 환자분들은 대부분 이런 양상을 띱니다. 스트레스에 취약하고 그 다음에 아랫배를 이렇게 만져보거나 촉진했거나 했을 때 아랫배가 냉한 부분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랫배가 냉하다 보니까 손발이 좀 약간 차거나 어떤 뭐 심하신 분들은 막 발 자체도 아주 냉해지는 어떤 증상을 보이는데, 이 아랫배가 냉해졌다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소장이나 대장에 이 풍부한 혈액이 공급되지 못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 결과 장에서의 어떤 기능이 필터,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필터링을 하는 기능이 저하되고 그 장으로 소화되는 과정 속에서 발생한 영양 물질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유입되지 말아야 하는 다양한 노폐물 혹은 독소들이 이 장의 필터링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유입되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독소를 과잉 발생시키는 핵심적인 원인입니다. 그래서 건선 환자분들은 어떤 특정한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드신다고 해서 갑자기 증상이 악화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은 스트레스에 의해서 갑자기 어떤 스트레스를 받게 됐을 때 소화가 잘 안 된다든지 아랫배가 더 냉해진다든지 배가 아프다든지 이런 증상을 유발하게 되고, 그때 이제 장에서 유입되는 독소가 많아진 결과 이 지금 처음에 말씀드린 이런 어떤 메커니즘을 통해서 독소를 건선 증상이 발생하는 것을 유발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건선 환자는 이런 어떤 과정을 겪기 때문에 결론은 순환력이 저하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건선 환자분들의 치료는 쉽게 얘기해서 순환력을 돕고 아랫배를 따뜻하게 하면서 그 스트레스에 대한 부분을 케어하는 것에 중점적인 어떤 목적을 두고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건선 환자분들이 그 아토피 환자분들과 다르게 열이 없다라고, 이제 열이 없는 아토피다라고 제가 이 정의를 했습니다만은 건선 환자분 중에서도 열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뭡니까, 밤에 불면증을 가지고 있다거나 아니면 얼굴이 붉어진다거나 이런 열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이런 건선 환자분들은 이 아토피와 동일한 어떤 열을 진정시키는 관점으로 처방해서는 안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 상열증을 가지는 경우이기 때문에, 그래서 건선 환자분들의 치료는 누구든지 다 원하시는 부분일 겁니다. 첫 번째, 빠른 증상 개선입니다. 건선 증상의 빠른 증상 개선은 어떤 관점에서 굉장히 쉽습니다. 무엇을 해야 되냐? 가장 마지막에 있는 이 정체를 먼저 풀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건선 치료의 첫 번째 목적은 빠른 증상 개선이다. 뭐 증상이 좋아지면 당연히 가려움도 없어지겠고 피부의 어떤 각질이 줄겠죠. 그러면서 피부 염증도 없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무조건 건선 증상을 진정시키는 것, 그리고 그 속도를 최대한 높이는 건데, 그 어떤 메커니즘은 정체를 풀어주는 순환을 시키는 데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자, 제가 이 아주 중증 건선 환자분도 보고 뭐 경증 건선 환자도 보고 합니다만은, 첫 번째 이런 증상 개선은 어느 정도 되었다 싶을 때 그 다음에 보는 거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심리적인 안정입니다. 건선 환자분들은 이 어떤 부분을 가지시냐면은 이 뭡니까, 예술가적 경향성 혹은 이 뭡니까, 내부에 어떤 이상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관상을 보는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어떤 외부의 얘기를 이렇게 잘 들으시면서도 본인의 얘기를 이렇게 좀 하고 싶어 하시는 경향이 많아요. 결론적으로는 이 건선이 발생하는 이유는 밖에서 들은 어떤 여러 가지 얘기들을 밖으로 본인 스스로 이렇게 밖으로 표출하지 못했기 때문에 발생한다라고 보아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남 얘기만 계속 듣다 보면은 스트레스 쌓이죠. 그걸 밖으로 풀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건선 환자분, 건선 치료의 두 번째 단계는 심리적 안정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 순환을 통해서 정체를 풀어줘서 빠른 어떤 가려움 진정, 각질 제거, 피부 염증 안정을 했다라면은, 두 번째는 이러한 증상이 어느 정도 진정되고 난 후에 심리적인 부분을 무조건 봐드려야 됩니다. 심리적인 안정을 통해서 그분이 건선이 재발하지 않도록 혹은 이 쉽사리 악화되지 않도록 두 번째는 심리적 안정을 봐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자, 심리적 안정을 봤을 때 증상은 어느 정도 많이 개선된 상태입니다. 건선이 뭐 중증 건선 같은 경우는 많이 있다가 이제 뭐 한두 개로 증상이 줄고 그분 자체의 어떤 심리적인 스트레스도 많이 안정이 됐지만은 근본적인 체질 개선 되지 않은 겁니다. 체질 개선의 관점에서 봤을 때 건선 체질 개선은 쉽게 얘기해서 아랫배가 따뜻하게 해지는 겁니다. 이 건선 환자분들의 체질 개선의 마지막 그 단계는 바로 아랫배가 따뜻해지는 겁니다. 이 아랫배가 따뜻해지지 않으면은 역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장이 냉해짐으로 인해서 그 외부에서 들어오는 어떤 음식물들이 장에서 필터링이 되지 않고 또다시 독소로서 유입되기 때문에 세 번째는 아랫배가 따뜻해지는 것을 목적으로 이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 아토피 피부염과 동일하게 건선 역시 피부 기능 회복을 위한 상태로 가는 겁니다. 이 건선 환자분들도 땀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네 번째는 피부 기능 회복으로 이 치료를 하게 됩니다.